주거용 오피스텔 전용 84위 강동역 SK 리더스뷰입니다. 강동역 SK 리더스뷰는요, 서울 강동구 옛 KT 강동지사 부지에 378실 전용 면적 8,499이 타입니다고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무주택 기간이나 부양가족 따지는 가점제에 해당되지 않아요. 지하철 5호선 강동역과 길동역이 인접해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요. 각종 개발 사업이 줄줄이 예정돼 있어 탄탄한 배후 수요와 향후 주거 가치 상승도 기대가 됩니다. 입주자 부담을 줄이기 위해 슬라이딩 중문, 빌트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 하이브리드 쿡탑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할 예정이다. 준공지점 시 가격이 떨어지면 환매가 가능해요. 환매조건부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내 돈 3,500만원만 있으면 됩니다. 문의 010-7539-7570.